방금 누구야?
자, 가자. 자, 얘들아, 이거 96번에 4번인데요. 자, 이거는 우리 위에 있는 95번의 4번과 이제 굉장히 비슷한 문제입니다. 95번에 4번에다가 내가 별표 치고 나서 뭐라고 써놓으라고 했었냐면요. 이제 상수 곱하기 상수, 이제 혹은 계수 곱하기 계수, 계수끼리의 곱을 가지고 빼고 더하자라고 나는 거기다 써놓으라고 했었습니다. 맞죠? 그러면 그것만큼 이 4번 문제도 똑같습니다. 그럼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여기 있는 부분, 그러니까 x라고 하는 건 변수니까 이 f2라고 하는 것이 상수, 얘가 계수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서 fx라고 하는 것이 그 문자 있은 부분과 그리고 2라고 하는 이 부분, 얘가 곱해진 만큼이 얘가 무엇이다? 그렇죠? 그 곱, 그렇죠. 계수끼리의 곱에 해당되는 그 2 곱하기 f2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한 번은 뭐 해주시고 빼주시고 한 번은 뭐 해주시고 더해주자라는 거, 그거 한번 해볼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자, 시작한다. 얘들아, limit 식을 조금 길게 쓰세요. 이거는 지금까지 했던 그 1번, 2번, 3번과는 조금은 다른, 그리고 조금은 복잡하게 풀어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x 곱하기 f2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2fx를 써주시고요. 자, 빼줄 겁니다. 얼마를 빼주실 거냐면요. 마이너스 2f2를 한번 빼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2f2를 한번 빼주시고요. 여기서는 2f2를 더해주시면 결국에는 같은 식이 돼버리니까 식의 변함은 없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두 개, 두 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묶을 거냐면요. 이렇게 한번 묶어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묶어주세요. 가능하시죠? 자, 묶었을 때 얘는요. 자, 가봅시다. 이만큼 묶게 되면요. 우리 앞에 묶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얼마야? x-2 냅두시고요. f2가 똑같이 있잖아요. 그러면 f2라고 하는 것으로 묶게 된다면 x-2가 앞에 곱해지게 되는 거죠. 한 번 더 갑니다. 마이너스 이렇게 되시겠고요. 여기는 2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야? x-2분의 fx 마이너스 f2가 되시는 거죠. 자, 지워질 거 지워집니다. 어떻게 지워지시냐면요. 이렇게 지워지실 거고요. 여기는요. 그렇죠. 분모가 0으로 가는 거 확인했니? 맞죠? 괄호 안에 뺄셈이 x-2가 있으니까요. 그 괄호 안에 뺄셈이 분모에 있는 거 확인했고요. 오른쪽 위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전체가 얼마가 된다? f prime 2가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계산하시면 앞에 거는 f2가 되시는 거고요. 마이너스 2f prime 2에 해당되는 것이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이 되시는 거고, 그러니까 f2라고 하는 것은 3, f prime 2가 4입니다. 4, 2, 8, 마이너스 5가 정답이 되는 거죠. 자, 96번에 4번 끝났고요. 98번 갑니다. 자, 98번. 자, fx는 절대값 x-1은 x는 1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음을 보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얘들아, 연속에 대한 정의가 뭐야? 연속에 대한 정의가 뭐니? 함수값, 극한값?
은 극한값.
그죠? 같다 이겁니다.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이게 식에 대한 그냥 그 연속에 대한 정의입니다. 그리고 미분 가능에 대한 정의는요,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 이걸로써 판단을 하는 건데요. 그 미분 계수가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게 이 문제의 풀이인 거죠. 왜냐면 지금 x는 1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음을 보여라 라고 했잖아요. 첫 번째는 그 함수값, 극한값 확인해 볼 겁니다. 그러니까 f에다가 1 대입하신 거, 왜냐면 x는 1에서 라고 얘기 나와 있죠. F1 확인하시면 얼마가 되니? 0 되시겠죠? 맞죠? 자, 그런 다음 limit x라고 하는 것이 1로 다가가는 절대값 x-1 얼마가 돼버려? 그렇죠. 얘도 1 대입한 거니까 그냥 0 돼버리는 거야. 맞니? 아니, 이 두 개가 같으니까 따라서 x는 1에서 연속이다, 불연속이다? 연속이다, 이렇게 체크가 되시는 거죠. 맞아.
맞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요, 우리 두 번째는요, f'1을 확인해 볼 겁니다. 너희 그 1에서의 미분계수 정의가 무엇이냐면, 원래 그 두 점 사이 기울기 그거 있잖아. 그 평균 변화율 x-1분의 fx-f1, 이게 1에서의 그 두 점 사이, 그러니까 x와 1에서의 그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그거를 가지고 x를 1로 가시는 극한을 보내주시면 이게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였어. 그쵸? 그렇게 막 엄청 어려운 식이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바라보셔야 돼요. 보시면 x가 1로 갔을 때 얘가 1보다 큰 쪽에서 가는 부분과, 한 번 더 limit x라고 하는 것이 1보다 작은 쪽에서 갔을 때의 x-1분의 fx 마이너스 f1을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되는 거죠.
자, 1보다 큰 쪽 한번 봅시다. 자, 1보다 큰 쪽. 그러면 사실 이 fx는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고, 어차피 f1은 얼마인 걸 알고 있어? 0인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f1이 0이니까 여기다가 0 집어넣으시고 여기다가도 0 집어넣으시고, 식은 이렇게 됩니다. limit x가 1보다는 큰 쪽에서 봤을 때 x-1분의 절대값의 x-1 이렇게 되시는 거죠. 한 번 더 갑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x-x가 1로 가시는데요. 왼쪽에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작은 쪽에서 다가간다는 얘기죠. 자, x-1분의가 되시겠고요. 절대값에 x-1 이렇게 되시는 거죠. 자, 생각해보세요. 자, 여기는 얘는요, x가 1보다 큰 쪽에서 다가간다면 이 값을 0보다는 크니 아니면 0보다 작니?
커요.
그쵸, 0보다 크죠? 얘는 플러스입니다. 한 번 더. 자, 여기 있는 이 값은요, 0보다 작니 아니면 0보다 크니? 작게 되는 거죠. 왜냐면 1보다 작은 쪽이니까 한 0.9999 이쪽에서 1을 뺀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계산할 때는요, 얘가 절대값을 벗길 땐 그냥 벗겨주시면 되겠고요. 얘는 절대값을 벗길 때 마이너스를 붙여서 벗긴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limit x라고 하는 것이 1보다 큰 쪽에서 얘는 x-1분의 그냥 x-1 얼마? 이렇게 되시는 거고요. 얘는 limit 한 다음에 x라고 하는 것이 1보다 작은 쪽 x-1분의 마이너스를 붙여서 x-1 마이너스 1 되시는 거죠. 얘랑 얘랑 지금 다르기 때문에요. x는 1에서 연속이다, 아니 미분 가능하다, 아니면 미분 가능하지 않다? 미분 불가능 이렇게 되시는 거죠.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괜찮?
계속이야?
선생님 저 수요일 날 수학
토요일날?
아니 토요일 날 말고요.
언제?
수요일 날.
수요일날?
네.
수학 갈 수 있냐고?
네.
갈 수 있어요.
1시부터 3시까지 한대요.
1시부터 3시?
아, 그리고 3시부터 국어 하게?
아니 3시부터 6시까지는 안 되고.
에, 국어 안 하게?
3시부터 어?
국어 안 하게?
모르겠어.
<laughs> 미친놈이야 저거.
해야지.
아, 제가 국어 선생님한테 말씀드린 거야?
국어가 3시부터 끝.
말씀드렸어야죠.
쭉이에요.
다이렉트야? 그냥 쭉?
네.
그냥 끝내면 끝이에요.
네, 그래요.
국어 할 거.
근데 동욱이는 6시까지 할 것 같거든요?
지금 모의고사 풀지 않냐?
응. 모의고사 2개 남았지. 안 외웠지, 안 외웠지.
넌 뒤졌어 그냥.
자, 얘들아 그만. 아, 진짜. 자, 101번 갑니다. 자, 얘들아, 여기 있는 이 문제 얘에 대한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요. 자, 우선은 생각할 거 그겁니다. 분모 0으로 하는 거 확인했니?
네.
네, 괄호 안에 뺄셈이 얼마다?
0.
아, 야, 여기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h.
아, A. 네.
야, 여기서 이걸 빼니까 마이너스 h라고.
아, 거기서 뺐고.
그러면 그렇죠. 마이너스 h를 만들어 주려면 마이너스를 곱하고 마이너스를 한 번 앞에다가도 곱해줘야겠지. 그러면 이만큼이 어디서의 미분계수다? 여기서의 미분계수다 라는 얘기입니다. 창주야, 한번 써봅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한 다음에 f' 여기가 a가 되시는 거고요. 그런 다음 이 여기는 야, 분모 0으로 하는 거 확인했니?
네.
맞죠? 괄호 안에 뺄셈은 h 세제곱입니다. 야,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돼? 라고 하시면 h제곱을 곱하셔야겠죠. 맞지? 야, 그러면 h제곱을 곱해야 h세제곱 되는 거니까 여기도 h제곱을 곱한다 라는 얘기면 선생님 여기는 어디로 가요? f' a로 가시는 거고요. 뒤에 거는 0으로 간다 라는 얘기입니다. 가능?
네.
얘가 얼마란 얘기야? 이란 얘기죠. 걔가 2면요. 여기가 2지?
네.
그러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2 더하기 2 곱하기 0 마이너스 2 더하기 0이라서 마이너스 2가 정답입니다.
뭔가 쉬운 듯 어렵네요.
그쵸?
안 줄 거잖아, 우리가.
줄 거예요, 다.
근데 이거 뭐라고?
오늘 되게 힘들어하네 우리 친구들.
그거 하고 쉬어요.
아니, 그럴 수가 없는 게 오늘 숙제가 나가야 돼요. 왜냐면 방학이잖아. 방학이라고 아예 숙제는 없으면 안 되죠.
지금 요즘 학교에서도 방학 숙제 안 내주는데.
어우 진짜. 야, 학교에서 왜 방학 숙제를 안 내준대?
저희 학교에는 따져야지 그거는. 아, 그렇네. 그럼 영어 숙제 장난 아니겠네.
정답.
아니, 그렇다고 엄청 많이 내줄 건 아닌데 평소만큼은 내줘야죠.
아, 맞아.
우리 1시간밖에 없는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고.
자, 봐봐. x제곱 마이너스 1 이것에 대한 값을 구하라 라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얘들아 보세요. 자, 무엇이냐면요. 야, 분모 0으로 가고 있습니다. 맞아, 아니야?
맞아요.
확인했죠? 그러면 괄호 안에 뺄셈이 얼마야? 라고 하시면 1 플러스 h에서 1 마이너스 h를 여기서 얘를 뺄 거야. 찬주야, 1 플러스 h에서 1 마이너스 h를 뺄 거야. 그러면 몇 h야?
2,
2h가 되는 거죠. 그러면 2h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모양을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2를 곱하는 거죠. 소원아, 그러니까 2를 분모에다 곱해주시고 분자에다가도 2를 곱해주는 거라서 괜춘? 얘는 어디서의 미분계수야?
여기,
어디서? F prime
1.
1. 그쵸? H가 0으로 가실 거기 때문에, 얘가 0으로 갈 거기 때문에 결국에 오른쪽 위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했잖아. 근데 이 오른쪽 위에서의 미분계수가 f'1 마이너스 h인데요. h는 0으로 가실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f'1에다가 곱하기 2를 했더니 6이다 이 얘기고요. 그 얘기는요, f'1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다? 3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끝났습니다. 선생님 왜 끝났나요? 선생님 이 부분을요 분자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를요 분모로 내려주는 번분수 형태를 좀 써주시면 되겠는데요. 번분수 형태 쓰겠습니다. 아, 선생님 이렇게 썼어요. 그럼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분모 0으로 가는 거 확인했니? 맞습니다. 괄호 안에 뺄셈은 x-1 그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혜린아, 여기를 어떻게 나눠줘야지 x-1 모양이 나오겠어? 그렇지, 합차 공식으로서 인수분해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가지고 한 번은 x-1, 한 번은 x 플러스 1 이렇게 하시는 순간 이만큼이 딱 얼마가 돼버리는 거냐면 f'1이 되시는 겁니다. 인정? 그러면 아, 선생님 f'1이라고 하는 것이 있겠고 그것분의 1 이렇게 있는 것이 분자에 있는 1인 거고요. 분모에 있는 것이요, 여기가 얼마야? x가 1로 가니까 2입니다. 그러니까 1을 대입하시니까 2가 되는 거죠. 2분의 f'1. f'1이 얼마라고 그랬어?
3.
3이라고 그랬으니까 2분의 3분의 1. 정답은 3분의 2죠. 얘들아, 여기 한번 볼까요? 이런 거가 뭐죠?
원분수.
번분수죠. 그쵸? 번분수죠. 여기에 이렇게 큰일, 뭔지 아니? 이런 거를 큰일 났어라고 해요.
어 진짜.
자, 마지막입니다. 자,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에 x좌표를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다면요. 야, 연속이지만 연속 동그라미. 연속 동그라미. 연속. 그러니까 연속은 뭐야? 이어져 있다. 그쵸? 연속은 이어져 있다였고요. 미분 가능이라고 하는 것은 부드럽게 라는 얘기였어. 근데 부드럽게 이어져 있다가 원래 미분 가능인데요. 선생님 미분 가능하지 않은이라고 그랬습니다. 연속이지만 그러면 이어져 있긴 한데 부드럽지 않은 것을 말하는 거야. 맞아 아니야? 맞지?
예.
맞아요.
그러면 자 봐봐. 부드럽지 않은 거 이어져 있지만, 다시 말해 이어져 있지만 뾰족한 걸 말하는 겁니다. 찬주야. 이어져 있지만 뾰족한 거 어디야? 이어져 있지만 뾰족한 거.
1.
그렇죠. 뾰족하잖아. 정답. 그래서 1이 정답입니다.
끝이에요?
네.
뭐야?
5는요?
5는요 이어져 있지 않잖아요.
아.